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생크림 도넛을 만들 거예요. 일단 준비물 소개해 볼 거예요. 소개해, 소개해 볼게요. 천삼도 준비해 주시고요. 저 우리 집에 물감이 있는데 황토색 물감을 제가 다 써가지고요. 네임펜, 네임펜으로 하는 일, 하, 네임펜으로 한번 해봤어요. 한번 했는데 잘 돼서 네임펜으로 해볼 거고요. 황토색 네임펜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어, 생크림. 아, 맞다. 제가 생크림 도넛 만든다고 했나? 기억이 안 나네요, 잘. 생크림 준비를 해주시고요. 제가 생크림 별깍지가 종류가 다양해요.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아니고요. 이렇게 이렇게 있어요. 별깍지가 다양, 다양해요. 얘 저는 처음 보는 별깍지 이겠죠? 제 이렇게 별깍지가 있고, 그 다음에는 설탕이나 그런 거 느낌을 주는 그런 파우더 같은데, 이게 지금 여기 막 보시면 다 껴가지고 이게 안 내려져요. 그래서 이거밖에 없어요. 이렇게 잘 내려지는데 힘들, 오, 아우, 안 내려지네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는 이런 뚜르 그런 이렇게 뒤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음, 그 다음에는 그 뭐지? 요 미사사 과일 토핑 준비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연파 연파스텔, 여기 연갈색 파스텔과 이거 붓 준비를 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염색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염색을 해주시고, 염색을 해주신 다음에 이거를 어, 이런, 아, 맞다. 그리고 자도 준비해주세요. 이거 봐요. 자, 이걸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시고 살짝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거를 뚫어주세요.
네, 이렇게. 이렇게 도넛처럼 이렇게 뜯어주시고요. 아, 아, 맞다. 그리고 핀셋 준비를 해주세요. 핀셋 이렇게 됐고, 이제 채색을 할 거예요. 채색. 이렇게 옆에도 잘 해주세요. 여기. 아, 습관처럼 많이 할 텐데 양해해주세요. 약간 어 노래 소리가 들릴 텐데 안 들을 수 있는데 옆에 우리 언니가 옆방에서 우리 언니가 노래를 틀고 있네요. 톡톡톡톡. 너무 많이 하면 탄 것, 탄 것처럼 돼가지고 안 되겠다. 아니다. 그리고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채색을 해주시고요. 채색을 해주시고 이 정도면 되겠죠? 음, 보시면 화면에서는요 약간 연하게 보이는데 여기 보면 진해요. 이렇게 그리고 다음에는 생크림을 짜줄 거예요. 근데 생크림이 잘 짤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 아, 제가 생크림을 잘 못 짜가지고 이쁘게 된 것만 이거 모아놓고 있는데, 어, 굳은 거. 네, 이거 이렇게 여기 올릴게요. 너무 큰가? 좀 작은 거. 아, 맞아. 몰드로 찍은 거. 이거가 있는데 몰을 찍은 건데 큰 거는 다 망했네요. 이걸로 할게요. 몰드로 찍은 거 아니고. 네, 그냥 본드. 본드 준비를 해주세요. 정말 정말 양해를 해주세요. 엄마야. 저거 이거 막 짜는 데가 굳어가지고 이쑤시개로 하는 거예요. 짜는 데가 굳어가지고 네, 핀셋으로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제 과일 토핑. 과일 토핑 올릴 차례이고요. 이거 목공풀로 야, 일단 이거를 약간 다행히 여러 목공풀이 있어서 다행이네요. 여기 옆에 핀셋으로 올려줄게요. 채색을 했는데 시간 너무 오래 걸렸네요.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맞다! 이쑤시개! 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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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진짜 정말 정말 죄송해요. 아, 이런 게 아닌데. 어, 옆에서, 밖에서 무슨 이상한 소리가 나네요.
누구시오?
아, 옆에 우리 동생이 있어서 시끄러운 점 양해해 주시고요.
누구시오?
어, 그, 그리고, 음, 안 보이네요. 그다음에 가루를 뿌려줄 거예요. 이게 손으로 하면 다 묻는데, 뭘로 하지? 음. 모르. 이거 뭐냐, 미사사 이거 밀가루 냄새가 너무 좋네요. 네, 이렇게 말리면 목공풀이 투명하게지겠죠? 네, 이렇게 해서 생크림 도넛 만들기 완성. 안녕, 바이.